2023년 3월 7일 민수기 20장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와의 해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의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을 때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해중 앞을 떠나. 해망문에 이르러 엎드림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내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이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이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온므로 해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거로 너희는 이 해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다투었으므로 이를 무리바 무리라 하니라 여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모세가 가데스에서 애굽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끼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간 가데스에 있어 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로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두방이 대답하여 너는 우리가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희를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두 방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선으로 막으니 에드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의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온 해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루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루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백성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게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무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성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해중의 목전에서 흐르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하셀에게 입히매아론이그산꼭대기에서 죽은이라. 모세가 엘르하셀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해중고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국하였더라. 민수기 21자. 내 계배에 거주하는 가나한 사람 곧 아라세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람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거쳐서 그중몇 사람을 사로잡은 지라 이스라엘이 요아께서 소원하여 이를 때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요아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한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애굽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광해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느라 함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시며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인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의 당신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엄망함으로 범자였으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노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매달아라.몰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모세가 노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나니 뱀에게 몰린 자가 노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떠나 오봇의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강야.이에. 아비람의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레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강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어났음에 수바의 와협과 아르곤 골짜기와 모든 굴자기의 비탈은 아르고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도다 하였더라.거기서 부엘에 이르니 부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무라 소다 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귀와 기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마따나에 이르렀고, 마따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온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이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이다 하니 하나. 사훈이 이스라엘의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강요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압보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다 미치니 암몬 자손이 경계는 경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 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 왕 시온의 도성이라 시온이 그전 모아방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퍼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음, 시온의 성을 세워 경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사원의 성에서 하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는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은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 모스의 백성아, 내게 멸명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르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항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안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탐하게 하고 그 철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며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애들에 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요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다니 넘겨, 너는 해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왕 시온에게 행하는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민숙이 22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형제의 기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 편이다.이더라. 십보볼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엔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으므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대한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와 밭의 뿔을... 풀을 뜯어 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은 이다 하니, 그때의 십보의 아들, 발락이 모아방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보레 아들, 발락의 고향인 강가 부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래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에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로 내가 알민이라 모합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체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람에게 말을 그에게 전함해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에게 대답하리라 모압의 기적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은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이르되 모압 왕 십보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니이다. 하나님이 발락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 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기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아 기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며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시벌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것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덜하지 덜하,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 안장을 지우고 모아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잠 감으로 안매 하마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을 선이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돌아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두고 담에 대고 발람이 발을 그 담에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첫짓질하니